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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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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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오오오.
으야.
군집의 어머니 포식자 고름이랑 군집의 어머니. 과연? 형 있어 옆에? 있네.
어, 어.
써볼게.
어? 오, 우와, 대박.
우와.
야, 씨. 어, 저쪽, 어, 상당히 가깝네.
움직이는데?
되게 빨리 움직이는데? 도망가고 있는 거야, 지금? 엥? 도대체 뭐야? <laughs> 아니, 너무 빨리 움직이는데요?
뭐지?
땅을 그냥, 그냥 벽을 통과하고 다니나?
그런가 봐. 다 드시고 계신가 봐. 포식자셔서.
야, 우리 가보자. 아니, 움직이는 걸 멈추질 않는데 좀 미친.
하나 더 있어. 이거 하나는 형이 한번 써봐.
응. 아, 하.
군집의 어머니는 멀리 있네.
혼자 저렇게 있구나. 그, 그런가 봐.
얘는 계속 빙글빙글 도나? 포식자 고름.
군집은 그래도 가만히 있네. 포식자는 미친 듯이 움직이고 공전하는 수준인데 행성이? 내려가 봐야지.
오, 어두워.
어, 쟤 만날 수 있겠는데? <laughs> 야, 잠깐만. 제, 제 동선 방향으로 좀 가보자. 지금, 지금 열심히 직진 파면은 만날 수 있을 거야.
그, 그 전에 근데 부서질 것 같은데, 곡괭이가.
아, 나 곡괭이 강화하고 왔는데. 그랬더니 좀 오래 팔 수 있더라. 빨리! 빨리! 연예인님 곧 지나가셔.
부서졌어.
안 돼! 손으로라도 파! <laughs> 아, 지나간다!
하고 있어.
<laughs> 개빨리 도네, 저거. <laughs>
그냥 차라리 쟤 돌 때 우리가 파놓은 곳이랑 제일 가까운 한 열두 시쯤 왔을 때 우리가 위로 파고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그게 나을 것 같다.
그때까지 곡괭이 좀 재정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저긴 뭐예요? 지금 보니까? 야, 진짜 이상한 거 있다. 이게 뭘까요?
뭐가 있는데?
뭘까, 이게? 이 사물은 아예 파괴할 수 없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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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터지는 거야! 터지는 거야!
오, 깜짝아. 돌아서 못 들어가나? 아니, 벽 뒤에 벽이라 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네.
들어갈 수 없어요.
뭐가 있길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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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순간 안 익숙해서 멍 때리게 되네.
이게 뭘까? 오카리나로 음계를 맞춰서 부르면 열릴 것 같다고? 어? 어?
오,
그러네? 야, 여기 음표 적혀있다. 대박! 빨리 와봐.
나 집에 놔두고 왔어.
아, 이런 젠장. 야, 그럼 집에 가는 김에 나 인벤토리 정리 좀 해야겠다.
음, 오케리나.
와, 야, 우리 작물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풍족해, 젠장.
형, 이거 나무 주변에 안 비워놓으면 안 자란대.
에? 뭔 소리야?
요, 요, 요 딱딱한 거 있잖아, 요거.
아, 이게 나무야?
묘목이라는데? 이거 주변에 한 칸씩이 비워져 있어야 자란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열었어.
어, 뭐야?
개쩌는 거 먹음.
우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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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야! 미친! <laughs> 휴대용 드릴.
뭐야? 아, 지리네, 뭐임?
아, 이거 바로 업그레이드 가야겠다, 이거. 강화. 폐품 조각 두 개와 주석파 세 개를 먹네. 야씨, 좀 빡세긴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 너, 너 줄까?
버섯향, 버섯.
한번 써봐.
뭐?
재밌어.
이게 아이템 레벨 사밖에 안 된다고. 와, 어, 난 형만큼 드라마틱하게 못 파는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닌가?
<laughs> 파지는데?
오!
<laughs>
와, 지린다. 이런 개사기템을 먹다니.
열쇠 나오면 무조건 챙겨야겠네. 상자에서 뭐가 튀어나올지를 모르니.
이거 몬스터한테 쓰면 어떻게 되지?
어, 그러게. 데미지 좀 잘 박힐 것 같긴 하다.
어이, 버섯한테 써보고 올게. 아, 몬스터한테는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왜? 왜?
그 딜 자체가 낮아서 그냥 다단히트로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검으로 매는 게 훨씬 빠른데.
그렇구만.
아, 이거 너무, 너무 좋은데?
여기 일대 좀, 어, 더 해봐. 밭 좀 넓히게.
아, 이거 강화하면 강화한 거 내구도가 따로 있네. 형, 얘는 강화 안 하는 게 나은데. 주석 녹는다. 강화된 거 벌써 다 썼어.
니가 그렇게 쳐 갈아대니까는 금방 달지, 임마.
음. 하지만 근데 이거 땅 금방 파니까.
<laughs> 그지. 가치가 있다고.
오카리나 쓰러 한번 가보죠.
응, 응. 자.
보자.
응.
오!
오, 반응이 온다. 반응이 온다. 이게 숫자 오가 아니라 음표였구나.
그러네. 보자. 오! 미, 파, 솔, 솔. 아.
틀렸다.
아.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뭐야? 오!
아, 오. 소환 우상. 사용 코어로 텔레포트.
소환 우상. 코어로 텔레포트!
어허.
소모되는구나. 아, 소모품이네. 아, 아쉽다.
좀 아쉽네.
야생 파수꾼 반지 설명 왜 이렇게 길어?
와. 이거 엄청 좋은 것 같아.
<laughs>
아이템 레벨 십이야.
애완동물이 주는 피해 증가? 헉, 야, 동물 데리고 다닐 수 있나봐.
네, 애완동물 부화시킬 수 있다 했는데 어떻게 부화시키는지를 모르겠어. 이거 너무
음, 일단 챙겨가자. 오케이. 그리고 이 상자 멋있으니까 캐가자. 오케이. 고대 상자. 수고요.
또 새로운 요리를 한번 해봐야겠어.
근데 고대 상자나 일반 상자나 용량은 똑같네.
불빛 튤립과 애벌레 고기를 섞으면 변적되는 튤립 샐러드. 정말 별로다.
<laughs> 어?
불빛 튤립과 동굴 구피를 섞으면
불빛 튤립도 요리가 가능하구나.
빛나는 구피 필레.
우와! 대박. 이 분 동안 파랑불빛 플러스 사. 내 몸이 빛나나봐.
원기베르와 애벌레 고기.
원기의 고기 스테이크.
와, 대박. <laughs> 그러게, 이거 안 끈적거리네.
어, 이거 좋은데 이거는?
어, 야, 이거 음식이 너무 맛스럽게 나온다.
또 뭐가 있지? 오케이, 애벌레 고기와 폭탄 후추를 섞으면
끈적거리는 후추 머시갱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랩 모양인데?
끈적대는 후추래.
와, 정확하게 <laughs> 맞았어! <laughs>
<laughs> 대충 이게 보이는구만 이제. 이거 주석 작업대 만들었어.
어? 진짜? 우와! 대박. 탐험가 배낭이 있네? 주석바 열 개. 벌레 그물. 어? 벌레를 잡아서 뭐 하는 거지?
낚시하는데 쓰는 거 아닌가?
와, 야, 그리고 미끼 작업대가 있네?
믹?
연금술 작업대, 음악 작업대. 어? 음악 작업대다.
음악 작업대? 오, 아, 우리 요 악보가 있구나. 근데 누군가 악기로 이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라는 건 음악을 연주할 줄 아는 엔피씨가 있고 걔를 여기 부를 수 있다는 거 같은데. 우리 슬 저 포식자 고름 한번 보러 가볼까?
오케이.
지금부터 열두 시로 뛰어.
오케이. 나만 믿으라고.
형 드릴 챙겼어?
그럼! 고름님 사랑해요. 내가 바로 사생팬.
어, 사비들은.
야!
오케이.
야!
요요요요요요요요.
야! 저걸 어떻게 잡어!
우와.
대박! 야, 저걸 잡을 수 있다고?
이런 거 조, 좋아.
야, 슬라임은 그냥 진짜 그냥 애들 장난이었네.
일단 좀 잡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야 될 것 같은데.
쟤 때리면 우리한테 돌진할 거 아니야.
가던 길 갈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장기간 잡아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아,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릴 안 보고 그냥 계속 돌기만 하는 애인 거지. 한번 여기 기다렸다가 딜 좀 넣어볼까요? 원거리 공격. 어, 뭐야 이거. 으, 징그러워. 이거, 이거 땅 팔 수 있는 건가? 헉! 번데기를 얻을 수 있네요. 기분 나빠요. 으.
무섭다. 다시 올 때.
와, 슬라임 호빵 우마이. <laughs> 여기 길 좀 메꿔놔야겠다. 아까 이쪽으로 돌아다녔으니까.
어휴, 넓다. 왜 이렇게 넓지?
뭐, 뭐 어디?
여기 길이 쭉 다 있어.
어, 그러네? 야, 이, 이, 이쪽으로 올려나?
무서워 죽겠네.
야, 돌긴 엄청 넓게 도네. 일단 여기 금 마저 정리 좀 할까? 슬라임 땅이 은근히 성가시단 말이지.
음.
야, 여기 누가 봐도 여기서 싸우라고 있는 거네.
이게 뭐지? 오, 슬라임 상이다.
<laughs> 귀여워.
온다, 온다. 오고 있어. one kill 나는 거 아니야? 깔려 죽는 거 아니야, 그냥? 드드드득 하면서?
그, 그러게. 좀 무섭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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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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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오오오.
어, 반응 안 한다. 반응 안 해. 반응 안 해. 빨리 때려. 칼로 때려. 아, 야, 속도가 너무 빠른데? 아, 그러네. 여기, 여기서 딜 넣는 거 맞다, 야. 한번 죽이.
체력이 얼마나 달았는지도 모르겠다.
진짜.
바닥 제거를 좀 해놓은 게 낫겠다. 나 빨리 집에 갔다 올게.
아니, 이거 근데 이상한데? 땅을 아까 분명히 다 치워놨는데 왜 다시 더러워져 있지?
아, 얘 가- 지나가면서 생기나 보다.
어, 그런가 본데? 야, 근데 이거 다 뚫고 가면 쉽지 않겠는데? 이제 뚫어.
그런가? 그냥 왔던 길로 갈까?
내가 같이 도와줄게.
박자감이 좋은데?
우와. <laughs> 어, 대박.
<laughs>
모래는 그냥 뭐. 여기 장비 여기 있어.
일단 봐.
새총.
아, 근데 어차피 따라다녀야 되면은 그냥 검으로 베는 게 딜은 더 많이 들어가가지고. 작업대 옆에 상자 놔두면 만들기 할 때 안 꺼내도 된다고? 레전드.
어, 뭐라고요?
작업대 옆에 상자 놔두면 재료를 따로 안 꺼내도 된대.
아, 진짜? 야, 당장, 당장 부셔. 아! 내 인벤토리! <laughs> 아니, 부시니까. <laughs> 안에 있는 재료가 다, <laughs> 다 튀어나와 버렸어. 이거를 여기다가 붙이라고? 아, 여, 여기다가 붙이라고?
그렇게 붙여야 되나?
몰라, 한번 넣어봐.
보자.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집어 넣어봄.
어. 어어어어.
아, 아, 뭐야! 아, 어떤 개새.
어, 된다, 된다.
아니, 아이씨! 연동이 돼?
돼, 돼, 돼.
오, 오, 그러네?
어, 이 편의성이 장난 아니고만.
엄청 편하잖아. 그럼 재료템을 여기다가 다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러면 이거 좀 위치를 바꿔야겠는데, 그러면.
요리도 똑같나? 요리도 그렇게 되나요?
야, 그러면 그냥 이렇게 지금 이 작업을 해야 되는 것들을 붙여놓는 게 아니라 이쪽에다가 요리해놓고 상자 붙여놓고 이쪽에다가 작업대 해놓고 상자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
음, 음, 음.
이거 다 다시 리모델링 하자.
그치, 그치.
어떻게 할까?
음, 일단 여기 작물이 있으니까 작물 옆쪽에 요리를 놔두고. 아, 근데 애초에 작업대가 주석 작업대만 있으면 되네. 주석 작업대, 구리 작업대까지 다 있어서.
그렇다니깐. 음. 그러니까 여기 바로 옆에다가 상자를 놓고 재료를 다 집어넣자.
음, 음. 얘를, 얘를 쓰자. 얘가 크니까.
아, 그럴까?
음, 음.
좋아, 재료를 싹 다 넣어. 재료. 딴 거 넣지 말고. 그 다음 요리.
아, 애초에 요리는 재료를 한 개 한 개 넣어야 돼가지고.
아, 그러네. 그래도 상자 옆에다 붙여놓자. 이쁘게. 거기에다가 요리 재료들 두면 될 듯.
음,
어디다 둘겨? 왜 이렇게 고민해? 여, 여기다 두자.
음.
물가 옆에.
오케이.
좋아, 여기다 음식을 다 집어넣어. 음식 재료들.
화로 어디다 둘까요?
야, 뭐하는!
어이!
어우, 다행이다. <laughs> 범위 좁아서 다행이다. 와. 이거 어떻게 덮지?
깜짝.
아, 너무 안 예쁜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덮지?
<laughs> 이거 어떻게 덮지?
안 돼. 끄트머리에서 파오면 되지 않을까?
좋아. 이, 이거, 이거 이렇게 덮으면 되나? <laughs> 아이, 망했네, 이거. 야, 이러고 살아야겠다. 어? 야, 물 있는 곳에 구멍을 내면 물의 영역이 넓어지네?
아이고. 음, 좋은 생각.
어? 좋은 생각!
어어어어, 된다, 된다, 된다.
야, 너 천재다.
그럼
이렇게 해야 연동이 되네. 이 상자에 붙여놔야.
얘네가 연동이 필요한 거야?
어, 주개가 연동이 되던데?
오!
오, 알, 알고 붙여놓은 거 아니었어?
상자에는 손이 안 닿게 될 것 같은데 결국 다 삥 둘러버리면.
<laughs> 저, 저, 저기만 해놓으면 되지, 그러면. 여기, 어.
음. 어허.
이렇게 대각선으로 봐도 되긴 한다, 상자가.
어허. 한 번 더 싸워보러 갈까? 나 폭탄도 네 개나 있어.
좋아, 가자.
파나.
새총 챙겼지?
어.
아, 나 배고파서 딜이 낮아졌어. 밥 먹어야지.
먹을 걸 안 챙겨왔네.
나 다 먹었어.
지금 낚시해.
<laughs>
실시간으로 먹을 걸 파밍해버려.
아니, 최대한 삽질을 해서 그래도 좀 닦아놔야겠어. 안 되겠어. 좋아, 다 닦았다. 아, 깨끗해, 씨. 보기만 해봐. 그냥 달려가면서 겁나 저 팰 것이. 한 바퀴 도는 동안에 피가 다 회복이 됐겠지? 아니, 피가 달아있으면 좋은, 좋을 텐데. 노가다만 하면 잡을 수 있는 애 아니야. 야, 온다, 온다! 준비해! 준비! 준비! 준비!
오케이.
아, 풀피야, 이거!
어!
죽었어? 아이고, 죽었네. <laughs> 밀려서 죽었네.
근데 이거 풀피면 어떻게 잡음?
야, 풀피면 이거 잠깐 지나가는 사이에 그럼 그냥 초극딜 넣어가지고, 야, 이거 폭탄을 백 개를 만들어서 그냥 지나갈 때 두다다다다다다 이러고 터지게 해야 되겠는데.
그렇게 해야 되나? 근데 그만큼 이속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이속 버프도 받고 막 별의 별짓을 다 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 방금 사백이십이 딜 들어왔어.
야, 함정을 만들자. 바닥에 함, 함정을 완전 도배를 해놓는 거야.
아, 어, 그거 걸리나? 아니면은 기찻길을 만들어서 제가 어, 어, 어.
아, 야, 같이 따라가면서 저 패기? <laughs> 아, 어, 제, 그것도 너무 재밌겠는데?
그게 되나? 죽을 때마다?
금방 끝날 줄 알, 알고 조금 걱정했는데 그럴 걱정은 없어 보이네요. 어. 보스가 엄청 개성이 넘쳐가지고 그냥 우리가 강해지면 된다가 아니라 이게 기믹이 확실하게 있어.
음. 쟤는 어떨까? 군집의 어머니는 어떨지.
쟤, 쟤도 보러 갈까?
어? 그럴까? 한번 보러 가보자.
좋아. 야, 여기 너무 멀리 돌아서 가는 것 같으니까 그냥 좀 길을 뚫을게.
음.
이 길만 네가 좀 깔아줄래?
아무도 날 멈출 수 없으셈! 아! 아니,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내 앞길 내가 막아버렸어. 아, 드릴 진짜. 오, 뭐야, 형, 여기, 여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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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야, 이거?
어이, 아이, 씨앗만 엄청 많아.
아, 와. <laughs>
이가 떠 있는데, 이거 뭐지?
그러게. 뭐야? 두 개?
아이템?
어어어어어.
어휴,
와, 야, 딜 엄청 세! 와! 야, 근데 제법 멀다. 이렇게 보니까.
응.
어?
어?
헐. 헐? 미친?
그거 아니야?
어, 야, 벽 징그러워!
으아, 못 가나봐, 저희로.
그러게. 야, 씨. 뭐냐, 이거?
군집의 어머니. 주변에 이게 군집인가 보네.
음.
어, 이거 나 막, 으.
벌레들로 만든 벽이야. 벌레가 얼마나 단단하길래.
이게 군집의 어머니?
오야, 브금 바뀌었다. 소름 끼치게 바뀌고.
밑에 뭐, 뭐, 빛 기둥이 올라오는데?
어? 그러네? 되는 데가 없어. 아, 못 간다, 야, 이거. 다른 입구를 찾던지 채굴 레벨업을 하고 오든가.
네. 그러네. 다 쉽지 않네. 폭탄 한번 써볼까? 오!
뚫렸냐?
응.
애벌레 군집 블록. 오. 아, 근데 이, 이렇게 하면은 한 세월 걸리겠는데.
응. 못 가긴 하지.
돌아가자. 야, 여기 전리품도 많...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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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파.
<laughs> 되게 덤덤하게, 아니. 와, 씨, 아파.
아프다. 오, 뭐야. 얘 광부다, 얘. 얘 땅 파는데 막 혼자?
어? 에, 엔피씨가 있어?
엔피씨는 아니야. 몬스터인데 땅 파마.
음, 동굴인이네. 빵 나옴.
음.
주석 열심히 모아가지고 빨리 업그레이드 하자. <laughs> 뭐해? <laughs> 어, 쟤 잔다! 갑자기 잠들었는데?
기다려봐, 형.
납치해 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일어났다.
안녕? 아, 으!
올!
죽음. 어? 아이씨.
형, 비석, 비석 내가 챙겨갈게.
어, 멀어. 아, 근데 나 바로 집으로 갈게.
아.
야, 나 아이템 다 날라갔네.
아, 그래?
응, 나, 나 주석 엄청 많이 갖고 있어.
아, 내가 비석을 부숴서 그런가?
썼는데 없어, 이제. 너, 네가 주석 갖고 있니?
어, 스물네 개.
음, 가자.
슬 그만하시나요?
그럴까? 다음에 이어서 할까요? 오늘 좀 많이 하긴 했다.
네.
자, 다음에 또 이어서 같이 매드해터랑 아마 이거 진짜 장기 컨텐츠 될 것 같네요. 게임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아서 아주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안녕.